나는 미국 뉴멕시코에서 회충 방제사로 일하고 있다. 집집마다 찾아가서 약품을 뿌리고 소독해 회충이나 쥐 같은 걸 박멸하는 뭐 그런 일이다. 뉴멕시코 지역은 대부분의 땅이 아무것도 없는 사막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웬만한 집에 출장을 나갈 때면 황무지 길로 한참을 달려가야 한다. 몇 년 전 쿠바라는 한 작은 마을로 출장을 간 일이 있었다. 그날의 마지막 일이었는데 시골길을 타고 가는 데에만 35분 정도를 운전해 가야 하는 곳이었다. 보통 그런 마을에 있는 집들은 무척 가난했고 회충 방제사를 부를 정도면 집안꼴이 정말 말이 아니었기 때문에 기피하고 싶은 동네였다. 더군다나 그렇게 먼 길을 차로 달려가면 기름값을 빼고 남는 돈도 거의 없을 정도였고 모든 것이 낡아빠진 집에서 한참 동안 시간을 들여 구석구석 약품을 뿌리고 죽은 벌레나 쥐를 치워야 했다. 그래도 일거리가 있다면 어쩔 수 없이 가야만 했다. 그 집에 도착했을 땐 이미 날씨가 어둑어둑해지고 있었다. 예상했던 대로 주변엔 아무것도 없는 허름한 외딴 집이었다. 아마 가장 가까운 마을까지 가려면 한 6km 정도를 이동해야 할 정도였고 길은 포장되지 않은 흙길이라서 차가 덜컹거리고 뿌연 먼지가 날렸다. 왜 굳이 이런 외지에다가 집을 짓고 살까 싶을 정도였다. 그 집의 상태는 내가 이 일을 시작하고 봐왔던 것 중에 가장 최악이었다. 집 주변엔 가시덤불이 무성했고 집 창문은 깨져 있는 걸 비닐과 테이프로 막아놓은 상태였다. 또 벽돌로 되어 있는 벽은 거의 무너질까 싶을 정도로 금이 가 있거나 벽돌이 군데군데 빠져 있었다. 난 집 안으로 들어가기 전 내가 소속된 업체에서 받은 주소와 집의 정보를 확인했다. 이곳이 확실했다. 그리고 참고할 사항으로는 개를 조심하라는 말이 있었다. 우리 같은 회충 방제사들에겐 개를 키우는 집은 기피대상 1순위다. 집에서 키우는 개들 대부분은 회충 방제사가 집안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면서 일을 할 때 계속해서 미친 듯이 짖고 물리는 일도 종종 있다. 그리고 살충제나 쥐약이 개의 피부에 닿거나 먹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오늘 작업도 순탄치만은 않겠군 라고 생각하면서 난 그 집의 문을 두들겼다. 누구쇼? 안에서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다. 굳이 부르지 않고서야 이런 집을 일부러 찾아올 사람도 없을 텐데 뭐하러 물어보는 거야? 하고 생각하면서도 난 그에게 내 직업과 소속을 밝혔다. 대답은 없었고 그 남자는 1분 정도가 지나서야 문을 열었다. 그 남자의 모습은 정말 그 집과 딱 어울렸다. 일단 걷기가 힘들어 보일 정도로 엄청나게 뚱뚱했고 몰골이나 옷까지도 끔찍하게 지저분해서 냄새가 심하게 났다. 팬티에 가까운 짧은 반바지 아래 드러난 두 다리는 퉁퉁 부어있는 것처럼 보여서 마치 코끼리의 다리를 연상시켰다. 그리고 기름때에 절어있는 것처럼 보이는 민소매를 걸치고 있었고 대머리였지만 옆머리는 그대로 놔둔 채 기르고 있어서 어깨까지 찰랑거렸다. 가장 끔찍해 보이는 건 그 남자의 눈이었다. 눈동자가 흐릿해서 윤곽도 잘 보이지 않을 정도라 널 바라보고 있는지 파악하기조차 어려웠다. 헥터가 올 줄 알았는데. 그는 그냥 서 있는데도 숨을 몰아쉬고 있었다. 난 헥터 씨가 일을 그만두게 되어서 내가 대신 작업을 맡게 됐다고 친절하게 설명했다. 남잔 별 대답이 없더니 마당부터 작업을 시작하라고 짧게 말한 뒤 다시 집 안으로 들어가려고 했다. 고객님, 잠시만요. 반려견은 어디서 키우는지 먼저 여쭤봐도 될까요? 난 업무 매뉴얼대로 물었고 그 남잔 신경 쓰지 말라고 하면서 집 안으로 들어가 버렸다. 난 작업을 시작했다. 그 집 마당에 약을 뿌리는 작업은 10분도 걸리지 않았다. 마당이라고 해봤자 워낙 작았고 펌프를 몇 번 작동시키자 더 약을 칠 만한 곳도 없었기 때문이다. 난 문을 두드리면서 집 안을 작업하겠다고 말했고 그는 퉁명스럽게 들어오라고 말했다. 들어오쇼 그럼. 집 안의 모습은 바깥보다 훨씬 끔찍했다. 장판도 깔리지 않은 시멘트 바닥에는 담배꽁초가 굴러다녔고 누렇게 뜬 벽지 대부분은 찢어져 있거나 벗겨져 있었다. 집안 구석구석에 있는 거미줄을 치우는 데만 15분 가까운 시간이 걸렸다. 난 한참 동안 집에 약품을 치고 더 관리해야 할 곳이 있냐고 말했다.
저기 지하실에 냉장고가 하나 있는데 바퀴벌레가 가끔 보여서 말이야. 돈을 벌러 왔으면 일을 해야지. 계단을 내려가면 바로 보일 건데 빨리 가서 좀 뿌려봐. 그는 말했다. 난 명령조로 말하는 그의 말투가 매우 기분이 나빴다. 하지만 친절하게 알겠다고 대답했다. 어이, 잠깐만. 개가 지하실에 있어서 좀만 기다리시오. 난 그의 태도를 좀 누그러뜨릴 목적으로 어떤 품종의 개를 키우는지 물어봤다. 사실은 그게 커다랗고 사나운 개가 있을까봐 조심하기 위한 목적이기도 했다. 그 그레이트 데인이라는 종인데 이름은 찰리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서 잠깐 아래에다 묶어놨지. 그는 말을 마치고 지하실로 향한 뒤에 문을 닫았다. 난 집 안을 둘러보면서 몇 분 정도를 서서 기다렸다. 핸드폰을 꺼내봤는데 신호는 잡히지가 않았다. 그 남잔 몇 분 뒤 지하실 문을 열고 나와서 모든 준비가 끝났다고 말했다. 난 그가 나왔던 문으로 향했는데 천장엔 희미한 알전구 하나가 매달려 있을 뿐이라 계단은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였다. 나는 아주 조심스럽게 계단을 내려갔고 남자가 말한 대로 계단을 내려가자 냉장고 하나가 보였다. 난 서둘러서 약을 뿌리고 이 집을 탈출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그리고 약품을 뿌리려던 그 순간 이상한 소리에 깜짝 놀라서 약품통을 떨어뜨릴 뻔했다. 지하실 안쪽에서 무거운 문이 끼익하고 열리는 것 같은 소리였다. 그리고 발톱으로 쇠를 긁는 소리와 질질 끄는 것 같은 소리가 들렸는데 상처 입은 동물이 배를 끌면서 기어가는 소리처럼 들렸다. 지하실의 불빛은 계단 쪽에 있는 알전구 하나뿐이었기 때문에 자세히 볼 수는 없었다. 대신에 살면서 맡아본 것 가운데 가장 끔찍한 악취가 풍겨왔다. 피비린내 같기도 했고 배설물의 냄새 같기도 했다. 짤그락하고 쇠사슬이 부딪히는 것 같은 소리가 들려왔다. 아마 그 남잔 개를 지하실 안쪽 별도의 방 안에 묶어놓은 듯했다.
그리고 철문을 닫아 가둬놓았는데 그 개가 내 인기척을 듣자 빠져나오려는 것 같았고, 하지만 제대로 움직일 수 없는 상태인 게 분명했다. 질질 끄는 소리와 그르릉거리는 소리를 봐선 커다란 개인 것 같았다. 하울링 소리나 짖는 소리 같은 건 들려오지 않았다. 난 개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이 집주인이 저 개를 학대하고 있다는 것은 너무나도 분명했다. 너무 역겹고 혐오스러운 기분이 들었다. 그와 동시에 마음 깊은 곳에서 분노가 차오르는 것이 느껴졌다. 거기 별일 없어? 지하실에서 나가는 문 쪽에서 갑자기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난 얼른 다 되어간다고 대답한 뒤 대충 약품을 몇 번 뿌리고 서둘러서 올라왔다. 그리고 장비를 챙긴 다음 작업이 다 끝났다고 말한 뒤 대금을 받고 얼른 주차해둔 차 쪽으로 향했다. 더 이상은 이 집에 있고 싶지 않았다. 밤중에 사막의 시골길을 차로 달릴 때에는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 낮보다 오히려 속도를 훨씬 더 줄여야 한다는 것이다. 운이 나쁘면 야생동물을 칠 수도 있고 도로 한가운데에 놓여있는 돌 같은 장애물을 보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날 나는 정말 기분이 나빴고 그 집에서 가능한 빨리 멀어지고 싶었기 때문에 난 엑셀을 밟으면서 속도를 내기 시작했다. 비포장 도로였기 때문에 원하는 만큼의 속도는 낼 수가 없었다. 몇 분이 흘렀을까? 난 쿵 하는 소리와 함께 브레이크를 밟았다. 뭔가를 차로 친 게 분명했다. 난 차에서 내렸고 살펴보니 털이 복슬복슬한 짐승 한 마리가 피투성이인 채로 쓰러져 있었다. 야생의 코요테나 들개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그레이트 데인 종의 커다란 개였다. 목숨은 이미 끊어져 있었고 목줄을 살펴보니 거기엔 이름표가 달려 있었다. 찰리. 그 남자가 말한 개 이름과 완벽히 일치했다. 찰리는 무척 건강한 개였던 걸로 보였다. 내 차를 쫓아서 몇 분 동안 전속력으로 달려온 게 분명했으니까. 난 혼란스러운 기분이 들었다. 아까 지하실에서 묶여있는 채로 배를 질질 끌고 있던 그 개는 찰리가 아니었다. 아니, 과연 그 지하실에 있던 그 생명체는 개가 맞긴 했을까?
뱃속이 꼬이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그리고 난 얼마 지나지 않아서 헥터 씨가 일을 그만두기 전에 마지막으로 방문했던 집이 그 남자의 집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다. 그러면 지하실에 있던 그것은 혹시...